오늘 팔 지방 추출을 마치고 남자친구가 보호자로 데리러 와가지고 집에 가고 있는 길입니다. 제가 이전에 종아리랑 허벅지를 다 한 적이 있는데 팔이 조금 더 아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오늘 직원분께서 곡물 들어간 식사 좀 든든하게 말, 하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오늘 집 가서 제가 좋아하는 막국수를 먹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뭐 당장에 팔이 불편하거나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도 이 간호가 필요한데 남자친구도 성대결절 수술을 해가지고 말을 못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침묵의 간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내일부터 출근이어가지고 바로 출근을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곡물 위주로 먹으라고 해서 들기름 막국수 시켰습니다. 하지만 보쌈도 필수. 오늘부터, 오늘까지 먹고 내일부터 열심히 다이어트 해볼게요. 열한 시가 조금 넘었는데 뭐 크게 통증이 있거나 그렇진 않고요. 어, 움직이는데도 크게 제약이 없어서 뭐 화장실을 가거나 밥을 먹는 것도 다 잘 거슬리는 거 없이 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용액이 팔에는 많이 흘러나올 수도 있다고 얘기하셨는데 아직까지 뭐 용액이 흘러서 거즈를 갈거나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내일부터 출근이라서 음, 오늘은 거즈한 채로 자고 내일 아침에 씻고 출근 준비해보려고 합니다.
팔뚝 지방 추출하고 한 팔 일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지금 팔꿈치부터 팔꿈치 위 부분이 조금 많이 부어있는 편인데 저는 원래가 조금 붓기가 심한 편이고 멍도 좀 오래 가는 편이라서 좀 남들보다는 오래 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뭐 통증은 심하거나 그렇진 않고 팔 올릴 때 살짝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뭐 머리를 묶거나 이럴 때는 살짝 아프거나 조금 우리하게 기분이 나쁘게 아픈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방 추출하고 식단을 크게 조절하진 않아서 막 짠 음식이나 매운 음식도 조금 자주 먹었거든요. 그래서 더 붓기가 안 빠지는 것 같아서 한 이틀 정도는 조금 건강하게 저염식으로 먹었더니 그래도 그 이전보다는 좀 땡땡하게 부어있던 게 많이 빠진 기분이 확 들어서 앞으로 다이어트 시작하면서 좀 저염식으로 확실히 식단 바꾸면서 조금 붓기도 좀 더 빨리 빼볼까 합니다. 어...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팔뚝 두께를 쟀는데 제가 지방 추출하기 전에는 삼십오 센티미터였는데 일주일 후에는 이 센티미터 정도 줄어서 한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최종 목표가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여가지고 그 목표까지 도달할 수 있게 앞으로 꾸준하게 관리하고 다이어트 병행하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